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일본의 아름다운 도시 하코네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1. 하코네 위치. 하코네는 일본의 남서부에 위치하고 있으며 후쿠오카시의 남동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도시는 바다와 산의 아름다운 조합으로 둘러싸여 있어 자연의 아름다움과 도시의 활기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멋진 장소입니다. 2. 도쿄에서 하코네 가는법. 신칸센 기차 이용. 도쿄역에서 신칸센 JR 토호쿠 신칸센을 이용하여 하코네역으로 이동합니다. 하코네는 후쿠오카 현에 위치하므로 신칸센을 이용하여 도쿄에서 오다와라 역까지 이동한 후 오다와라 역에서 로컬 열차나 버스로 하코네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JR 일반 열차 이용. 도쿄에서 오다와라 역까지 JR 이동권을 구입한 후 오다와라 역에서 로컬 열차나 버스로 하코네로 이동합니다. 고속버스 이용. 도쿄에서 하코네로 직행하는 고속버스를 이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 버스는 도쿄와 하코네를 편리하게 연결해줍니다. 버스 회사 및 정류장 정보는 여행사나 버스 서비스 웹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 이용. 만약 자동차를 이용하려면 도쿄에서 하코네로 가는 도로 및 고속도로를 이용하여 이동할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주차장을 사전에 예약하거나 찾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3. 하코네 산악열차. 하코네에는 하코네 산악열차라고 불리는 산악기차 서비스가 있습니다. 이 열차는 하코네의 아름다운 산 지역을 탐험하는 데 사용되며 관광객들에게 멋진 경치와 천연 온천을 제공합니다. 라인과 역. 하코네 산악열차는 오다와라 역에서 출발하여 하코네 지역을 횡단합니다. 하코네 산악열차의 종착역 중 하나는 게라요역이며 다른 역으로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경치. 하코네 산악열차는 하코네의 아름다운 자연 풍경을 통과하며 경치를 감상하기 위한 좌석이 갖춰져 있습니다. 신칸센보다는 느리지만 풍경을 즐기며 이동할 수 있어요. 온천 체험. 하코네 산악열차를 이용하면 여러 개의 온천 지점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 지역은 온천이 풍부하며 관광객은 온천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게라요 로프웨이. 하코네 산악열차와 함께 게라요 로프웨이를 이용하여 더 높은 고도에 위치한 지점으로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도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하코네 산악열차는 하코네 지역의 관광 명소를 편리하게 돌아다니며 즐길 수 있는 수단 중 하나이며 자연과 온천을 경험하고 싶은 여행자들에게 추천됩니다. 4. 오와쿠다니. 오와쿠다니 또는 대왕산이라고도 불리는 이곳은 일본 후쿠오카 현 하코네 지역에 위치한 화산 지역으로 유명한 관광 명소입니다. 오와쿠다니는 그 활기찬 화산 활동과 독특한 지리적 특성으로 유명하며 다양한 관광객들에게 인기가 있습니다. 활동 중인 화산. 오와쿠다니는 활동 중인 화산으로 화산가스와 황양류가 방출되는 지역입니다. 이러한 화산 활동으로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에 등재되었습니다. 검은 달걀. 이 지역에서는 화산열에 의해 익히는 검은 달걀이 유명합니다. 이 달걀은 화산열에서 삶아짐으로써 껍질이 검게 변하며 맛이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관광객들은 주로 이 검은 달걀을 맛보러 오와쿠다니를 방문합니다. 풍경. 오와쿠다니에서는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화산 지형은 사진 찍기에 이상적이며 관광 명소 중 하나로 꼽힙니다. 송어 요리. 오와쿠다니 지역은 또한 맛있는 송어 요리로 유명합니다.
현지 레스토랑에서 송어 요리를 즐기면서 지역의 특색 있는 음식을 맛볼 수 있습니다. 오와쿠다니는 화산 활동과 고유한 지리적 특성으로 유명하며 자연과 식도를 즐기고 싶은 여행객들에게 인기가 있습니다. 하코네 지역을 방문하신다면 오와쿠다니를 포함하여 아름다운 경치와 문화를 경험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고라. 고라는 일본 후쿠오카 현 하코네 지역에 위치한 관광지역입니다. 고라는 온천과 스파 중심의 지역으로 이곳에서 다양한 온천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온천에서의 휴식과 스파 치료를 통해 피로를 풀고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고라 지역에는 다양한 숙박시설이 있으며 일부는 전통 일본식 료칸으로 유명합니다. 이곳에서 일본 전통 음식과 스파를 즐길 수 있습니다. 6. 토겐다이코 선착장. 토겐다이코 선착장은 일본 후쿠오카 현 하코네 지역에 위치한 선착장으로 하코네 지역에서 가장 중요한 교통지점 중 하나입니다. 가오도코 호수. 토겐다이코 선착장에서는 가오도코 호수를 건너기 위한 배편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호수는 화산의 크레이터에서 생긴 인상적인 자연호수로 주변 경치가 아름다우며 관광객들에게 인기가 있습니다. 풍경과 관광명소. 토겐다이코 선착장과 주변 지역은 아름다운 풍경과 관광명소로 가득합니다. 게라요 지역, 오와쿠다니, 화산, 하코네 신선동, 그리고 온천지점 등 다양한 관광명소로 둘러실 수 있습니다. 교통허브. 토겐다이코 선착장은 하코네 지역의 교통허브로서 다양한 교통수단을 연결해주는 중요한 지점입니다. 관광객들은 이곳을 통해 지역을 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토겐다이코 선착장은 하코네 지역에서의 관광과 교통을 쉽게 이동하고 탐험할 수 있는 중요한 출발점 중 하나입니다. 7. 하코네 신사. 하코네 신사는 일본 후쿠오카 현 하코네 지역에 위치한 중요한 신사로 하코네 지역에서 가장 유명하고 중요한 종교적 명소 중 하나입니다. 역사. 하코네 신사는 역사적으로 중요한 신사로 약 100~200년 전에 창건되었습니다. 이 신사는 일본의 수많은 신사 중 하나로 주변 지역 주민들과 관광객들에게 신성한 곳으로 여겨집니다. 토가와 노페리스. 하코네 신사에는 신성한 토리, 미니 신사를 담아서 옮기는 행사가 있으며 이 행사는 하코네에서 매년 개최됩니다. 이 행사는 특히 가을에 눈에 띄며 많은 관광객들이 참여합니다. 신사 건물. 하코네 신사는 아름다운 일본식 신사 건물로 알려져 있으며 신사 건물과 단순한 아치식 대문이 매력적입니다. 이곳은 평화롭고 신성한 분위기를 갖고 있습니다. 하코네 신사는 신성하고 아름다운 장소로 일본의 문화와 역사를 느끼고자 하는 방문객에게 추천되는 장소 중 하나입니다. 관광객들은 이곳에서 신사의 아름다움과 평화로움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8. 조각의 숲. 하코네 조각의 숲은 일본 후쿠오카 현 하코네 지역에 위치한 미술박물관으로 야외 전시물과 현대 예술 작품을 고스란히 감상할 수 있는 장소로 유명합니다. 미술 전시. 하코네 조각의 숲은 야외 조각 전시물과 실내 미술 작품을 소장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다양한 작가의 조각과 현대 미술 작품을 감상할 수 있으며 그림, 조각, 조형물 등 다양한 형태의 작품이 전시됩니다.
아름다운 정원. 미술관 주변에는 아름다운 정원이 펼쳐져 있으며 예술과 자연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공간으로 관광객에게 평화로운 산책과 휴식을 제공합니다. 어린이 미술 관련 시설. 하코네 조각의 숲에는 어린이를 위한 미술 활동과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시설이 있어 가족 단위의 방문객에게도 적합한 장소입니다. 예술과 문화 행사. 이 미술관은 다양한 예술과 문화 행사를 주최하며 관광객들에게 예술과 문화를 체험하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하코네 조각의 숲은 예술과 자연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장소로 미술과 조각을 즐기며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고자 하는 방문객에게 추천되는 관광지 중 하나입니다. 아트와 아름다움을 동시에 감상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이곳을 방문해보기를 권장합니다. 이상으로 하코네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